오늘도 모하비 집에 갈라고 하는데 우리 고객께서 전화가 오셨어. 제너레이터가 고장났다. 경고등이 뜬다 이거지. 배터리 경고등이. 그래서 사무실에서 마감하고 있는데 전화 오신 거야. 그래서 집에 갔, 갔습니다. 전화를 안 받았어야 했어. 어? 전화를. 전화를 안 받아야 되는데 괜히 받아가지고, 응? 전화하고 있습니다. 응? 오늘 친구가 지금 밥 먹기로 했는데 지금. <laughs> 응? 참 희한하죠. 제가 뭐라 합니까? 결정적일 때 고장난다니까. 차주분 이제 내일 영주 가신다고, 응? 영주 가신다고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데 차가 고장나면 제네레이터 죽어보지. 그래, 제네레이터 바꾼 것 같는데 하면서 내가 왜 죽었지 하면서, 응? 그랬더만 자세히 보니까 재생품이네. 재생품. 차주분이 작년 이 작년 추석인가 그때 차를 사셨다 하거든요. 그래서 제네레이터가 재생품 꼽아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네, 요즘 제네레이터 워낙에 잘 만들죠. 어? 잘 만드는데 참 결정적일 때 고장난다니까. 어디 갈라니까 고장난다니까. 그래도 제가 저희 집에는 제네레이터가 재고가 있으니까, 음, 그나마 물론 있어 지금 작업이라 저녁에 작업이라 해드리지. 일반 샵 같은 경우는 제네레이터 재고 없습니다. 음, 작업 못 해드려. 그래서 아, 안 해드리기도 뭐하고 내일 또 어디 가신다니까, 어, 딱 잡아서 탁 뿌리치기도 뭐하고. 그래서 일단 놔두고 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참 이게 정품을 꼽을지 재생품을 꼽을지 참 이거 난감합니다. 난감해. 음? 그래서 저는 막 저희 색을 꼽죠. 예. 제일 색을 꼽아. 그래서 참 이게 잘 만들었을 건데 재생도 잘하고 있을 건데도 이래 고장이 나는데 결정적일 때 고장 난다니까. 결정적일 때. 응. 한번 보실랍니까? 음. 음. 이런 맷돌이가 없거든요. 재생품, 어, 새거는 이거 이렇게 적혀있죠. 모하비 베라크루즈요. 어. 얘는 새거고 정품입니다. 정품. 앞에, 앞에 보니까 어, 이상이 없는데, 이상이 없는데, 그러니까 앞에 이거, 이것도 소리가 나 지금. 이것도 음, 앞에 뭔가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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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더라고요. 이것도 이상하다. 새 건데 여기, 여기 봐도 이렇게 이렇게 봐도 안에가 어 깨끗한데 하면서 제가 결국 보니까 재생품이네. 음, 음. 지금 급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참네 진짜. 그래서 되도록이면 뭐 차주분 오더를 주시는 거에 따라 달라지겠죠. 막 나는 뭐 재생 꼭 꼽으려나 재생 꼽아야 되고, 난 새 꼽으려면 새 꼽아야 되고, 금액 차이가 되게 많이 나니까. 그래서 뭐 재생을 꼽아야 되죠. 새걸 꼽아야지. 근데 차주분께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재탕하기 싫었어. 어, 재탕하기 싫었어. 혼자 있는데 제네라 꼽았는데 재탕 걸리면 진짜 짱나죠. 그 그랜저 에이치지도 저번에 한번 십일 개월 태우고 새거도 고장납니다. 어, 고장나. 소리 난다고 전화 왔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 전표하고 그 대리점 전표하고 이런 거 해가지고 보내드렸는데, 그래서 본사 가가지고 현대 가가지고 에이에스 받았다 하더라고. 이거 그거 되면 카센터에서 에이에스 해주는 게 아니고 저 현대 블렌저나 이런 데 직영 사업소 들어가야 에이에스 해줍니다. 그래서 그거 그래가지고 보냈더만 아, 잘 받았다면서 그래 전화가 왔더라고. 에휴, 참 전화를 안 받았어야 되는데. <laughs> 그럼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또 이 차주분이 참 이지 진짜 좋으신 분이라 참 이렇게 오시면 하도 깍듯하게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그래서 진짜 해드렸지. 아니면 솔직히 탁 잘라봤습니다. <laughs> 어쨌든 열심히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경우가 결정적일 때 고장난다. <laughs> 아휴, 참 그렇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난 내일 일합니다. 여덟 시부터. <laughs>